전반적으로 이번에 뱀띠 같은 경우는 사람으로 인해서 좋은 일이 생기고 사람으로 인해서 나쁜 일이 생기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태극신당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이죠.
네. 네.
삼재띠, 뱀띠 분들.
뱀띠 분들.
네, 맞잖아요, 뱀띠.
맞아요.
네.
네.
자, 요분들도 금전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인관계를 조금 잘 유지해 가신다면은 금전이나 전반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사람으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사람을 조금 조심하시고요.
네. 네. 네.
투자나 그런 것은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먼저 33살 기사생 뱀띠 분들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원 관리나 거래처 관리를 좀 잘 못하시면 손해가 발생하실 수도 있어요.
공든탑이 무너진다?
예. 또한 조금 심각하게 나가신다면 그로 인해서 관재에 엮일 수도 있는 수준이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많이 조심하시고 사람들 관리를 조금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45살 정사생 뱀띠분들은 작년에 고생을 조금 많이 하셨다 그래요.
네.
몸이 많이 힘들고 금전적으로도 조금 버거운 시기를 보내셨다 그래요.
네.
그렇지만 올해는 금전적으로는 힘든 것이 없고요.
네.
손실된 거, 작년에 내가 힘들었잖아요, 금전적으로.
네네네.
네, 그런 거를 올해는 조금 복구할 수 있으시는 시기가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약간 좀 마이너스 났던 부분이 어느 정도 원상복구를 할 수 있다.
네.
아, 네네.
네. 그리고 57살 을사생분들, 금전의 문이 열렸고 이분들도 57살이에요.
네. 네.
그래서 성주의 운이 열려서 매우 대길한 운세예요.
네. 이 성주 운맞이라는 얘기가 또 있잖아요.
네네.
저번에 성주 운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성주 운맞이는 그러면 일반인들이 할 수 없는 거죠?
네. 일반인들은 할 수 없죠. 저희 같은 이제 무속인들에게 의뢰를 해서 움직이셔야 되는 부분인데, 성주 운맞이만 조금 잘하시면, 네, 가정에도 안정이 찾아오고 금전에도 안정이 찾아오는데, 특히나 57살 을사생분들은 성주를 잘 받아들이시면 올해는 좀 더 많이 대길하실 수 있는 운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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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근데 이게 뭐 운맞이든 뭐 부적, 뭐 번외적인 얘기인데 뭐 부적이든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이런 운맞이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금액대겠죠? 비용이 부담이 안 되는 선이겠죠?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또 저랑 상담을 받으셔서 괜찮다고 느끼시면은 크게 부담되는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전화 주세요.
네네네. 전화해서 여쭤보시면 되죠? 네네네.
네. <laughs> 그리고 69살 계사생분들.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투자를 하시면 큰 낭패를 보실 수 있어요.
네.
네. 전반적으로 이번에 뱀띠 같은 경우는 사람으로 인해서 좋은 일이 생기고 사람으로 인해서 나쁜 일이 생기거든요.
음. 네.
근데 69살 분들은 사람으로 인해서 안 좋은 일이 생기실 수도 있다 그래요. 네, 그래서 투자하시려고 하셨던 것이 있으시면 잠깐 멈추시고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는 심정으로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하셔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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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뱀띠 금전운세 알려드렸습니다. 신축년에 사람만 조금 조심하시고 움직이시면 크게 무탈하게 잘 지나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힘내십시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